자, 모의고사 34번. In one example 묶었죠. 한 연구, 아, 한 예시에서 뭐의 예시냐?
네.
of부터 laughter까지 한번 묶고 in부터 context까지 한번 묶고 그리고 laughter 요거에다 네모를 딱 쳐둘게요. 핵심 소재. 자, 한 예시인데 뭐의 예시냐? 웃음의 중요한 역할에 대한 예시입니다. 어디에서? 사회적 상황에서. 그죠? 혼자 웃는 거 말고요. 여러 사람 있을 때요. 자, 사회적 상황 속에서 웃음의 중요한 역할에 대한 예시에서 자, 그래, D랑 G가 examined. 얘가 동사예요. 조사했다. examine이란 단어는 뭐 철저히 조사하다, 꼼꼼히 조사하다 그런 뜻이에요. 자, 뭐를 조사했냐면 frequency of laughter. 자, 웃음의 무엇을 frequency.
빈도, 빈도요.
빈도.
빈도. 얼마나 웃느냐, 그러니까 횟수, 빈도를 조사를 했어요. 자, 근데 어떤 사람들에게서냐면은, 자, in부터 저 끝까지가 이제 그 이제 대조군들이 되거든요. 자, in matched, matched 뭐 짝지어진 이런 말이야. 짝지어진 pairs of stranger. stranger가 뭔데?
낯선 사람.
낯선 사람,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 그죠? 모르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짝지어진 몇 쌍이랑 또는 friends, 친구야. 이제는 친구들끼리. 근데 who부터 together까지 묶어볼게요. Who 세모치고 주관대 선행사는
저거 앞에 그 pairs 아니지. Strangers랑 friends요.
Strangers, 그러니까 matched pairs of strangers or friends가 되겠죠. 자, 근데 이 사람들이 뭐 했냐? Watched a humorous video together. 자, 재미있는 그 비디오를 함께 봤던 낯선 사람끼리 짝지어진 이런 쌍, 그 다음에 친구들끼리 이렇게 짝지어진 쌍에서 이렇게 웃음의 빈도를 조사를 했어요. 자, 뭐와 비교해서 compared to 생각을 지려볼게요. compared to 뭐뭐와 비교하여 뭐와 비교하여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되겠죠. 자, 어떤 사람들 who부터 끝까지 묶으면은 자, who는 주관대이고요. 세모를 치고 watched it alone 어떻게 본 사람?
혼자서.
혼자 본 사람. 그러니까 크게는 두 개의 집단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두 개의 그룹인데 첫 번째는 혼자 본 그룹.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은 여럿이 봤는데 아는 사람끼리 봤냐, 모르는 사람끼리 봤냐. 요 정도. 자, 다음 the time. 얘가 주어겠죠? Individuals spent laughing. 자, individuals부터 laughing까지 가로칠게요. Individuals가 주어고요. spent가 동사예요. 그러면 spent 우리가 이 구문 있죠?
어?
네.
뭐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뭐 이런 구문 있잖아요.
Spend 시간.
네.
Spend 시간 ing 이렇게 쓰잖아요.
네.
근데 시간이라는 지금 목적어가 지금 있나요?
아니요.
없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individuals부터 laughing까지 묶었는데 spent 얘가 동사거든요.
네.
동사인데 목적어가 없어요. 그 다음에 spend 시간 ing니까 이거 laughing ing 써야 돼요.
목적. 네.
네.
알고 있죠? 그래서 spent 그 다음에 laughing 요거 형광펜 칠해주시고, 자, 개개인들이 뭐 한다고 보낸 시간, 웃는다고 보냈던 그 시간은 이래 되겠죠, 그죠?
웃는다고.
네.
Was nearly 거의, 자, 형광펜 들고 twice as frequent 칠하고 뒤에 as 칠하고. 이거 무슨 표현입니까?
배수
배수사 as 원급 as죠.
와,
맞나요? 몇 배? Twice니까 몇 배예요?
두 배요.
거의 두 배더라. 뭐만큼? Frequent는 빈번한 이런 뜻이거든. Frequency 아까 나왔었죠?
2번.
네.
빈도. 그다음에 frequent는 빈번한 이라는 형용사예요. 여기에 frequently 되면 될까 안 될까?
안
안
안 돼.
돼요.
된다. 왜냐면 앞에 was라는 비동사 보이죠?
네.
네.
예, 비동사의 보어로는 형용사를 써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형용사, 원급의 형용사가 들어가야 돼요. 부사가 아니라. 그래서 twice as frequent in pairs as when alone. 자, 이 개개인 각각이 이렇게 웃는다고 보냈던 그 시간에 거의 혼자, 지금 누구랑 비교하는, 혼자 본 사람 있죠?
네.
네.
그 사람에 있어서 짝을 이루어서 보는 게 몇 배가 더 많더라?
두 배요.
두 배가 더 많더라. 그러니까 혼자 볼 때보다 짝이 이루어진 상태가 거의 두 배 더 빈번했다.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frequency of laughing, 얘가 주어다. 웃음의 빈도는 was only, 오직 slightly, 아주 작게 shorter, 뭐 했다?
차이가 있어요.
더 짧았다.
짧아.
For friends than strangers. 누구랑 누구를 비교하는 거고?
이상한 사람들과 친구.
친구랑 낯선 사람.
그래, 친구랑 그다음 모르는 사람들 맞지?
네.
모르는 사람들보다 친구들에게 있어서 그 웃음의 빈도가
저 같아요.
더 적었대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두 그룹으로 나눴죠?
네.
혼자서 보는 거랑 함께 보는 거랑.
네.
맞죠? 이 함께 보는데 이거는 아는 사람, 네, 모르는 사람 이렇게 됐죠? 어떨까? 근데 제일 많이 웃는 건 언제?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이때가 빈도수가 제일 높았고, 그 다음에 제일 낮은 때는 언제다?
혼자.
혼자서 볼 때가 이게 제일 낮았단 말이죠.
음,
그죠? 모르는 사람이랑 있을 때 더 많이 웃었대요. 그럼 이거에 대한 이거 실험을 했으니까 이제 요거에 대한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결론이 나올 겁니다.
자, according to 밑에 보면은 자, 이 두 사람에 따르면요. laughing 얘가 주어요. 웃음 with a stranger. 그죠? 바로 비교를 한 다음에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이제 낯선 사람 사이에서의 웃음 요거 딱 여기 포인트 딱 짚잖아요. 자, 그래서 낯선 사람과 함께 있는 이 웃음은 serve to create. serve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되겠지. 뭐뭐 하는데 도움이 되다 이런 뜻이에요. serve가 도움이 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죠? Served to create 뭐뭐를 만드는 데에 도움이 되었다 이렇게 돼요.
네.
자, 뭐를 만들까요?
사회적 유대감.
그죠? A social bond 요거 네모 치시고요. 이 사람들 서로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그럼 뭐 해줘야 돼?
친해져야.
친해지길 바래. 이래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친해지는 거야. 그래서 a social bond가 되는 거죠. 자, 친해지는 거, 사회적 유대를 형성하는데 도움이 되더라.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사회적 유대가 뭔데? That부터 저기 끝까지 묶어주세요. 자, 그러면 that을 세모치고 that은 뭔데?
주관대.
그죠? 그 다음에 made 형광펜 칠하고 made 여기서 무슨 동사고?
사역동사.
사역동사. 그러면 목적어는 each person in the pair 이게 목적어네.
네.
In the pair 가로치고 그 다음에 feel 얘가 목적 보어래요. feel 형광펜 칠해두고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 근데 각각의 사람인데 어떻게 있는 각각의 사람들이고?
편안하게 있는.
In the pair.
짝을 이루고.
짝을 이루어 쌍을 이루어서 있는 이 각각의 사람들이 좀 더 어떻게 느끼도록?
편안하게.
편안함을 느끼도록 하는 만들어주는 그런 사회적 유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더라. 자, this explanation is supported by the fact. 자, 이것에 대한 이 설명이 자, 뒷받침이 된단 말이야. 지지가 돼요. 어떤 거에 의해서? 어떤 사실에 의해서 뒷받침이 된대요.
네.
자, 어떤 사실이냐? The fact that 나왔을 때 that은 뭘까? The fact that, the rumor that, the possibility that.
그거죠.
그 that은?
동격.
동격의 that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때 that을 네모를 치고 동격 표시를 해주시고요. 동격 그냥 등호 표시하면 됩니다. 자, in부터 condition까지 바로 치시고요. In their stranger condition. 그들의 낯선 환경 속에서, 이제 잘 모르는 사이니까 낯선 환경 속에서 when 세모 쳐볼게요. One person laughed. 만약에 한 사람이 웃었어.
네.
그러면 the other, 나머지 한 사람도 뭐 할 가능성이 있노?
웃을 가능성이.
그죠? Be likely to 동사 원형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겠죠. As well은 뭐의 의미를 했어요?
그
As well. 어제 저번 시간에 했잖아. As well.
건성?
Also. As well은 also 또한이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지금 짝을 이루어서 있다고 했죠?
네.
그러니까 짝이니까 몇 명이에요?
두 명.
두 명. 그래서 한 사람이 정해지면 나머지 한 사람이 뭐 된다?
The other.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one이고 the oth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The other 자리에 뭐 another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interestingly, 아주 흥미롭게도 the three social conditions, 이 세 가지 사회적 상황들, <clears throat> 사회적 조건들. 자, 어떤 조건을 줬어요? 첫 번째 alone, 혼자 있죠.
네.
그 다음에 paired, 짝지어진 이래 되겠죠?
네.
With a stranger, 낯선 사람과 짝지어진, 또는 paired with a friend, 친구랑 짝이 지어진.
네.
이런 세 가지 사회적 조건들은 did not differ, 얘가 동사예요. Did not differ, 뭐 하지 않다?
다르지 않다.
다르지 않다 이렇게 되겠네. In their <clears throat> ratings. In부터 ratings까지 묶고 of부터 video 묶고 or 다음에 of부터 anxiousness 묶고. 자, 그들의 rating 뭐고? rating.
뭐, 평가요.
Rating. 순위. 순위. 그러니까 이게 평가를 하는 건데 그들의 평가 또는 그들의 순위를 매기는 데 있어서 다르지 않았다 이렇게 되겠지.
네.
자, 뭐에 대한 평가 순위냐면 funness.
재미.
Funness 재미. 그 비디오에 대한 재미를 순서를 매겨봐라 라고 했을 때 이 세 가지가 차이가 별로 없었다고요.
네.
또는 of feeling of happiness or anxiousness. 행복이랑 그 다음에 걱정, 불안 요것에 대한 감정의 평가를 함에 있어서도 다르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자, 그러면 이 연구를 통해서 결과물이 뭐냐? This finding, 결과는, 발견은 implies, 의미한다. 원래는 그 암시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네.
근데 어쨌든 이 결과물이 뭐를 보여주느냐? That 이하의 사실을 보여준다. 우리는 이제 결론을 알아야 되는 거니까. 자, that부터 끝까지 묶는데요. 이때 that은 당연히 목적어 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고, 자, 주어 their frequency of laughter 이까지가 주어예요. 웃음에 대한 그들의 빈도는 자, was it not 보입니까?
네. 네.
네, not 세모 크게 치시고요. Not 나왔어요. 그럼 뒤에 뭐가 나올까요?
뭐.
Not A but B가 되겠죠, 그죠?
네.
Not A but B 해석 어떻게 해요?
A뿐만 아니라 B도.
아, 그건 아닌데요, 이거.
아, A가 아니라 B.
그래서 A가 아니라 B 다 이렇게 돼야 되거든.
네.
A가 아니래요. 근데 이게 상관 접속사니까 뒤에 not 다음에 because부터 others까지 크게 한번 묶으세요. But 앞에 others까지. Because부터 others까지 한번 묶고 그다음에 but 다음에 뭐가 없냐 그러면?
그 주어 아니지.
Not because니까 but
네.
Because.
Because가 돼야 되는데 지금 because에 해당되는 접속사가 생략돼 있죠.
네.
네.
우리 살짝 넣어서 하시면 돼요. 이게 but 다음에 because를 가로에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해석을 할 때.
네.
근데 but 다음에 because를 넣어서 해석을 해보자. 그러면은 이 웃음의 빈도라고 하는 건 뭐 때문이 아니냐? 우리가 어떤 것이 더 재밌다라는 걸 발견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러니까 재밌어서 막 웃은 게 아니라, 이 결과를 보면 언제?
네. 네.
When we are with others. 누구랑 있을 때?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이랑 있을 때 말이야. 여기지? 다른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 우리가 막 웃는 거는 그게 재미있어서 웃는 게 아니고, 그럼 어떤 말이 밑줄에 이게 이제 빈칸이 이게 밑줄에 여기가 이제 빈칸이 blank로 돼 있었잖아.
네. 네.
뭐 때문이겠냐?
유대감 형성.
친해지려고 웃는 거다.
네.
그래서 제가 이거 읽기 전에 그 생각했거든요.
예.
그냥 가짜 웃음 약간 그런 건데.
친해지려고 웃는 거다.
소름 돋았어 지금.
그래? <laughs> 친해지려고 웃는 거다. 그렇게 고르면 되거든요. 그러면 봐봐. But because instead는 대신에 이런 말이지.
네.
그러니까 뭐 때문이냐면 we are using laughter. 웃음을 사용하는 거다. 왜? 친해지려고 이렇게 되겠지.
네.
To connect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연결되기 위해서. 연결된다라는 말은 이제 가까워지고 친해지기 위해서 웃음을 사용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지.
네.
우리 좀 어색하면 괜히 조금 이렇게 더 많이 웃게 되잖아.
맞아요.
모르는 사람이 있어. 그게 괜히 좀 서먹하니까 그 사람이 이제 서먹한 걸 싫어하잖아, 우리는. 항상 이렇게 뭐죠, 다른 걸 싫어하고 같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동화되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 사람 자체가.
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색한 걸 싫어해요, 사람은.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 글의 주제가 뭐냐? 맨 마지막에서 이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이제 맨 마지막 빈칸을 이제 요약하면 돼요. 자, 우리는 적어볼게요. 우리는 타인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웃음을 이용한다. 우리는 타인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웃음을 이용한다. 우리는 타인과 가까워지기 위해 웃음을 이용한다. 근데 얘들아, 잘 생각해봐. 이 타인과 가까워지기 위해 웃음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거는 지 혼자 있을 때는 설명할 필요가 없겠지.
네.
당연히 다른 사람이랑 있는데 이 다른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이냐 아니면 모르는 사람이냐, 이 두 가지에서 중요한 거야. 그지? 근데 내가 아는 사람이면 이것도 또한 배제되는 거지.
네.
그때는 어떻게 이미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용이 재밌으면 웃는 거야, 그냥 같이. 그리고 그러니까 내용이 재밌을 때만 웃으면 되니까 억지로 안 웃어도 되니까 웃음의 빈도가 줄어드는 거야. 근데 모르는 사람이야. 근데 모르는 사람인데 내마저 안 웃으면 정말 정적이 흐를 것 같고 막 이래가지고 억지로 더 웃기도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빈도수가 높아진 거야. 맞죠?
음.
그렇게 이해하면 된다. 자, 30.